안녕하세요. 굿즈 만드는 녀석 딱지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굿즈는 바로 이천이십 년 최고의 컨텐츠 가짜 사나이에 나온 이근대위님입니다. 이근대위님의 여러 명장면이 있지만 가짜 사나이 일 기 일 화 첫 장면부터 이 메가폰을 던지는 이 장면은 진짜 지리는 인트로. 어이구, 이게 왜 나한테 와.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무료 쓰리디 프로그램인 블렌더를 켜줍니다. 이근대위님을 만들게 된 계기는 바로 조회수를 오지게 빨 수 있... 그리고 이근대위님의 사진을 보면서 대충대충 만들면 됩니다. 원래 잘생긴 얼굴은 만들기 어려운데 저와 함께라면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잘생긴 이근님의 이목구비가 들어갈 공간들을 미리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얼굴 바탕에 스케치를 하면 얼굴의 흐름이 잘 보입니다. 스케치를 보면서 깎을 때는 깎아주고 넣을 때는 넣어주면 됩니다. 이근님의 얼굴의 큰 특징 중 하나는 입이 튀어나왔다는 겁니다. 강아지상, 고양이상 하는데 이근대위님은 약간 당나귀상입니다. 디테일을 올려보겠습니다. 눈썹도 파주고 머리카락도 파줍니다. 입술의 주름도 잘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이목구비의 끝도 잘 정리해줍니다. 이제 이근대위님의 상징인 선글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각형 하나를 꺼내줍니다. 두 개로 만들어준 뒤 늘려줍니다. 얍! 선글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가짜 사나이 이근대위 피규어 모델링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점검을 하고 출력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레진 프린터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에스비를 잘 꽂아주고 출력을 시켜줍니다. 출력물을 꺼내줍니다. 고정판을 떼고 출력물을 떼겠습니다. 그리고 달려있는 서포터도 떼줍니다. 본 작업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 양면 테이프를 나무젓가락에 붙여주었습니다. 이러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무적의 유디티 젓가락이 됩니다. 사포질을 하기 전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 서페이서를 뿌려줍니다. 네? 대위님 뭐라고요?
이제 머리 보이네.
이제 단차를 보면서 이근대위님의 때를 벗겨줍니다. 다 벗기고 나서는 먼지를 털어줍니다. 서페이서가 마르는 동안 피부톤을 참고할 사진을 뽑아왔습니다. 어? 저게 뭐야? 구독과 좋아요네? 이제 피부색을 섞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색상을 준비해줍니다. 먼저 흰색을 만들겠습니다. 라카를 먼저 부어줍니다. 그리고 도료를 부어줍니다. 시력 마이너스 칠, 팔의 눈으로 일 대일의 비율을 재고 있습니다. 졸라 섞어줍니다. 이제 살색을 만들겠습니다. 흰색을 먼저 부어주고 빨강, 노랑 두 방울씩 넣어주겠습니다.
빨강 하나 둘, 노랑 하나 둘, 아이고 씨발.
빨강을 더 넣어줍니다. 이제 섞어주겠습니다. 이쑤시개가 너무 좀 작아서 잘 안 섞입니다. 큰 걸로 준비해줍니다. 이제 투명 갈색을 넣어줍니다. 딱 세 방울 넣겠습니다. 좀 부족하네요. 한국인의 정으로 좀 더 넣겠습니다. 이제 섞어주면 또 부족합니다.
조심해서 좀 더 넣어 사고 쳤습니다. 그래도 우선 섞어보겠습니다. 제가 잘 섞어준 덕분에 더 망했습니다. 아무튼 칠하러 가겠습니다. 우선 머리 먼저 칠해주겠습니다. 머리가 풍성하신 우리 모근 형님이니 검정색으로 칠해줍니다. 머리가 잘 칠해졌습니다. 이근님의 마스코트인 선글라스도 칠해줍니다. 다음은 살구색입니다. 그림자 지는 부분에는 조금 더 어둡게 칠해줍니다. 일 차 피부 밑색이 끝났습니다. 머리를 한 번 더 칠해줍니다. 지금 다시 할 거 아까 왜 그렇게 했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도 몰랐습니다. 아무튼 이제 세부 채색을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우선 흰색으로 눈을 칠해줍니다. 마르면 또 칠하고 또 칠하고 진해질 때까지 이렇게 칠해주면 됩니다. 이제 눈동자를 찍어줍니다. 조금 무섭긴 한데 이렇게 하면 대칭 맞추기가 쉬워집니다. 그 원을 토대로 점차 늘려나갑니다. 그리고 동공도 칠해주면 좌우 대칭이 딱 맞는 눈이 실패해서 지우고 다시 했습니다. 동공이랑 눈의 디테일을 살려줍니다. 안구의 분홍색 부분도 묘사했습니다. 눈썹도 한 올 한 올 그려줍니다. 발그란 입술도 칠해줍니다. 캐릭터가 아닌 사람의 입술은 피부색을 베이스로 붉은색을 섞어야 자연스럽습니다. 피부가 너무 광이 나니 무광 코팅을 한번 해주고 톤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무광 코팅을 한 뒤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물감을 묽게 타서 옅게 찍어줍니다. 이제 푸른빛을 띠는 회색을 섞어 턱수염을 칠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머리 끝을 한 올 한 올 채워줍니다. 면봉으로 좀 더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투명 레진으로 눈빛이 좀 더 실감나게 해줬습니다. 최종적으로 닮았는지 한번 봐줍니다. 음, 약간 좀 더 잘생기게 나왔는데 이럴 땐 선글라스 하나만으로 이근대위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만들어둔 거치대 위에 이근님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선글라스를 빠르게 꽂아주면 가짜 사나이 일기로 우리에게 널리 이름을 알린 이근대위 피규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근대위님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미쳐가고 있습니다. 롯데리아도 미쳤는지 군대리아를 내놨더라고요. 이런 어이없는 마케팅에 속아 넘어갈 리 없는 저는 밤샘 작업이 끝나자마자 롯데리아를 왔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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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물 쓰레기는 분리수거를 잘해야 합니다. 저는 가짜 사나이 투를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짜 사나이 투에는 아쉽게도 이근대위님이 나오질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부럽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딱지구찌였습니다. 딱바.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